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킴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챔피언 리뷰 소울 드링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울 드링커는 데몬스폰 진영의 에픽 등급 공격형 챔피언인데요. 우선 리뷰를 앞서 보시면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아레나 공격 말고는 진짜 단 한 곳에서도 쓸데가 없어요. 단 한 곳에서도 쓸만한 챔피언이 아니고 오직 아레나 공격, 현 메타에서 아레나 공격에서는 정말 매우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추천 유물을 보시면 제가 유일하게 처음으로 동의를 하는 추천 유물 세팅인데요. 현재 저는 끈기와 명중 세트를 착용하고 있는데 다시 바꿀 수 있다면 저는 공격 세트를 3개 착용하면서 최대한 폭탄 데미지 딜량을 늘리게 세팅할 것 같고요. 그리고 스킬을 앞서 설명을 해보면 첫 번째 스킬은 파괴의 손길로 적을 한번 공격하고 폭탄 디버프의 시간을 한 턴 감소하고 데미지만 증가되고 4개의 스킬 작업이 필요한 스킬이고요. 두 번째는 무작위로 3번 공격하고 폭탄 디버프 시간까지 한 턴의 쿨 타임을 감소시키고요. 이것도 데미지 기반의 공격형에 4개의 스킬 체크를 필요로 하고, 마지막은 소울 드링커의 핵심 스킬인 용암 폭발로 모든 적을 2번 공격하고 그 다음에 공격 시마다 마스터 시 100% 확률로 3턴 뒤에 폭발하는 폭발 디버프를 부여하는데요. 이 스킬 때문에 제가 현재 아레나 메타에서 매우 준수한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챔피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패시브는 화염방사. 이 챔피언이 사망했을 경우 모든 적에게 2턴 뒤에 폭발하는 폭탄 디버프를 2개 부여하는 스킬이고요. 만에 하나 선턴이 아레나에 잡혀서 소울 드링커가 턴을 잡지 못해도 이 화염 방사라는 스킬 때문에 상대방한테 준수한 딜량을 부여하는 게 가능한 스킬입니다. 그리고 mastery 작을 보시면 현재 저는 공격과 지원을 찍었고 명중이 낮은 상태이므로 매의 눈을 찍어서 추가적인 명중 확률을 50% 가져왔고요. 만약에 제가 명중이 유물로 좀 맞춰줄 수만 있다면 지원에서 매의 눈을 찍지 않고 공격에서 완벽한 한타를 찍어서 크리티컬 데미지를 늘릴 수도 있고, 혹은 오히려 치명타 확률을 아예 포기하고 폭탄도 전쟁의 신이나 혹은 자이언트 슬레이어가 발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찍어 주셔도 되고, 그리고 저의 총 능력치를 보시면 현재 공격은 3700, 그 다음에 속도는 188이고요.
그 다음에 크리티컬 데미지는 133이고 명중은 315로 다소 좀 애매한 스탯을 보유하고 있는데, 제가 이 스탯을 갖고도 아레나에서 어떻게 활용이 가능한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 조합을 보시면 턴 부스터의 심판자, 그 다음에 상대방 턴 부스터 견제가 가능한 토르민, 그리고 반각 약화의 드라코모프, 그 다음에 마지막 광역 딜러 및 폭탄 디버프 딜러가 가능한 소울 드링커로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영은 심판자의 턴 부스터, 그 다음에 공업이 되죠. 그리고 반각 약화를 걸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3스킬의 용암 폭발로 제가 딜량을 보여드릴게요. 네, 보셨죠? 보시면 거의 원콤으로 클리어가 가능하거든요. 딜을 보셨을 때 92,000이란 딜량이 나왔고, 또 다시 한번 제가 공략을 해보면 자동으로 보여드릴게요. 턴 부스터, 그 다음에 반각 약화, 그 다음에 광역딜. 이렇게 한 방에 죽지 않아도 괜찮은 게 폭탄 디버프가 걸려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대방이 턴을 가질 때마다 이게 2턴, 3턴 뒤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폭탄 데미지가 되면서 딜을 제가 박아 놓을 수 있고요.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똑같이 심판자로 턴 부스터 그리고 공업을 주고 상대방의 반각 약화를 거신 다음에 용암 폭발로 마무리, 이런 식으로 운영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안 죽었잖아요. 상대방이 아직 사망자가 없는데 이 상태도 절대 당황하실 거 없이 다음에 소울 부스터가 턴을 잡았을 경우 이 화염의 비스킬로 마무리 해주시면 폭탄의 턴 감소가 되면서 폭딜이 가능합니다. 네, 현재 제가 소울 드링커를 왜 아레나에서 매우 좋은 챔피언이라고 얘기를 해드렸냐면, 현재 아레나에선 이 로터스를 딜러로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 로터스가 거의 밸런스 붕괴라고 말할 정도로 매우 강력한 챔피언이거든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이 배척하기라는 스킬 때문에 상대방 광역 딜러가 아무리 높은 딜량으로 로터스를 공격해도 절대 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배척하기 스킬로 상대방의 딜을 거의 반감하고 그 뒤로 추가 턴을 획득한 다음에 계속 연속으로 추가 턴을 획득하면서 한 명 한 명씩 높이는 광격에 많이 보실 수 있는데, 저희 소울 드링커가 좋은 이유 중 하나가 일단 역상성이기 때문에 신랑한테 데미지를 많이 입지 않고요. 그 다음에 모든 적을 두 번 공격하기 때문에 단일 공격이 아니어서 로터스를 원콤으로 죽이는 게 가능하고요.
일단 그래서 제가 다시 운영을 보여드리면, 심판자 턴을 먼저 잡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아마 한 방에 안 죽을 수도 있는데, 이게 네, 만약에 죽지 않아도 괜찮은 게 턴을 갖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 반격을 했기 때문에 턴이 줄어듭니다. 그걸 보시면 2턴으로 줄어들었죠. 제가 끈기 효과로 소울 드링커가 턴을 잡았는데, 여기서 화염의 비스키를 쓰시면 이렇게 원콤으로 로터스를 죽이는 게 가능하고요. 다시 한번 신랑의 상대로 제가 소울 드링커를 보여드리면, 운 좋게 제가 턴을 먼저 잡았네요. 그 다음에 걸고, 여기서 좋은 게 현재 반각이랑 약화가 걸려있지 않아서 한 방에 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상관이 없는 게, 근데 이 공격을, 용암 폭발을 공격을 하면 한 방에 죽지 않아서 반격을 할 건데, 그러면은 소울 드링커가 죽고 난 뒤 폭탄 디버프를 부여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반격을 하죠. 네, 이렇게 죽이고 역상성이 나와서 신랑이 소울 드링커를 한 방에 죽지 못한 걸 확인하실 수 있었고, 여기서 이렇게 턴을 넘기고, 네, 이렇게 죽었죠? 그 상태에서 제가 부활을 시켜 볼게요. 그럼 현재 디버프가 엄청나게 걸려 있잖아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해주시고, 현재 폭탄 디버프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화염의 비로 끝을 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소울 드링커로 활용이 어려운 조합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상대방이 카자르가 있잖아요. 근데 카자르가 디버프 해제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폭탄 디버프가, 이것도 디버프가 계속 걸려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한 방에 죽이지 못하면 폭탄 디버프가 무용지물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일단 단순하게 제가 실험을 하기 위해서 최대한 버티는 조합으로 제가 운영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 버텨가면서 폭탄 디버프가 왜 카자르 같은 디버프 해제챔 상대로 어려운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턴 부스터를 잡고, 그 다음에 데미지 차단, 그리고 디버프 차단, 일단 라진만 재우고, 그리고 용암 폭발을 거시면 이게 현재 디버프가 걸려 있잖아요. 근데 카자르가 턴을 가지면 이게 다 해제가 돼요. 네, 이런 식으로 해제가 되기 때문에 카자르 같이 디버프 차단이 있는 챔피언 상대로는 소울 드링커를 안 쓰시는 걸 제가 추천해 드리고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조합으로도 소울 드링커가 사용이 되게 힘든 게 상대방이 릴리트 같이 역상성이고 그 다음에 디버프 차단을 거는 챔피언이 있을 경우 상당히 사용하기 껄끄럽거든요. 근데 그 이유 중 하나가, 만약에 제가 소울 드링커를 사용했는데도 턴을 잡지 못할 경우 이런 식으로 일단 턴을 넘겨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턴을 넘기고, 그럼 이렇게 릴리트가 이렇게 디버프 차단을 걸죠. 이 상태에서는 폭탄 디버프가 걸리지가 않거든요. 폭탄 디버프가 걸리지 않고 순수하게 이렇게 딜만 넣을 수밖에 없어서 만약에 턴을 잡지 못할 경우 이런 릴리트 같은 역상성이고 디버프 차단을 거는 챔피언은 소울 드링커의 활용이 매우 힘듭니다. 네, 다시 한번 저의 소울 드링커의 유물 세팅을 보여드리면, 현재 저는 끈기와 명중 세트를 착용했는데 끈기를 안 착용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저의 개인적인 추천은 공격 세트를 3개 착용하셔서 최대한 공격을 끌어오시고 속도도 준수하게 끌어오신 다음에 명중도 끌어오셔서 상대방을 원콤으로 끝낼 수 있게 세팅해 주시고, 만약에 원콤으로 끝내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폭탄 디버프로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도록 최대한 버티면서 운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mastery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현재 제가 명중이 부족해서 매의 눈을 mastery 했고, 명중의 유물로 세팅이 가능하시다면 전쟁의 신이나 혹은 자이언트 슬레이어로 폭탄 데미지가 추가 피해가 될 수 있도록 세팅해 주셔도 되고, 혹은 완벽한 한타로 인하여서 추가적인 크리티컬 데미지도 끌어오셔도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울 드링커로 신랑을 죽이는 걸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